자, 앞에 봐봐. 우리가 포물선하고 포물선하고 접선, 포물선의 접선 구하는 방법이 공식을 써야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었어.
네.
하나가 뭐였냐면 기울기 m이 주어져 있을 때, 음, 이거 m 주어져 있을 때 공식이 두 가지가 있거든.
접점.
하나는 뭐지? y는
엠엑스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M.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가 아니지. m분의 m제곱분의 p인가? 맞지?
네, M 그냥 n분의 P 아니에요?
그냥 m분의 p였나? 미안하다, 나 안 외워서.
근데 n분의 p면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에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인가? 미안해, 난 안 외워. 그 다음에 하나 더. 또 있지?
y는 엠엑스 마이, 마이너스
응.
m제곱 P.
m제곱 p였나?
그냥 그냥 m제곱 P였던데.
모르면 책을 봅시다.
네. m제곱 p 맞나?
왜 그거는 공식이 안 나와, 책에? 희한하네, 안 나오네.
그러니까요. 아, 여기
있나? 옆에?
이십육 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기울기가 왜 책에는 이거밖에 안 나오네?
네.
m제곱 p네, m제곱 p.
네,
자, 이건 이제 기울기 나올 때 구하는 공식이고, 그 다음에 접점 나왔을 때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 우리가 접점은 엑스 원, 와이 원이지.
네. 에
접점 나올 때 공식이 뭐야?
Y는
와이 원 y는
와이 원, 아이고, y는
Y랑 Y
사
사 피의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x다 라고 했었지.
X X
외워 그냥. 그리고 접점은, 접점이 나오는 상황은 포물선, 그 다음에 타원, 쌍곡선 다 똑같이 적용된다 그랬지.
네.
y제곱에 있던 자리는 와이 원, y 이걸 대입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x만, y, 어, x나 아니면 y만 일 차식만 있던 자리는 이렇게 대입하면 돼. 그냥 이대로 그냥 외우면 되니까. 자, 이십팔 쪽에 일 번부터. 자, 백팔십 번 보시면은 포물선과 이 엠엑스 플러스 사라는 직선이 접한대. 자, 이 접한다의 기본이 뭡니까?
삼
만
어, 둘이 연립해서 판별식이지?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냐? 예, 니네 귀찮으니까 내가 할까?
음. 그럼 대입해서
y는 음, 이거 대입해서 한겨. 이거니까 요걸 대입을 할게. <clears throat> 자, 요거 y에다가 대입하면 돼. 그럼 어떻게 될까?
x제곱 마이너스 팔
팔 엑스 그 다음에 이 엠엑스 플러스 팔에다가 얘까지 합치면 이십오지.
이 엠엑스 플러스 팔 이십오.
그럼 여기서는 x 계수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엠이지?
네.
자, 이제 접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영이다 하면 되지.
네.
자, b제곱 사 엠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엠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는 영 나와야 되지. 이거 풀면 되겠네, 그지? 할 수 있지?
네.
그래서 m 값의 합은, 자, m 값의 합이면은 봐봐. 이거 인수분해를 굳이 안 해도 상관없지. 두 근의 합으로 문제 풀어도 되지.
네.
네.
두 근의 합이면 얼마겠어?
팔.
팔이지? 굳이 전 뭐 계산 안 해도 되겠네, 그지? 다음 팔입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사 번이요. 자, 백팔십사 번에서는 y제곱, y제곱은 마이너스 팔 엑스에 접하고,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에 평행한, 요거에 평행한 직선을 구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지금 접선이지.
네.
근데 얘하고 평행하다는 얘기는 이거 정리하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네.
평행하다는 얘기의 뜻이 뭐야? 기울기가 같다 이거 아니야, 그지?
각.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이.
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왜, 그 개념에서 배웠던 그 기울기 m이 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상황이 이제 문제가 기울기가 주어져 있다면 공식으로 풀면 되겠지. 공식이 뭐야?
아까 y는 엠엑스.
y는 엠엑스 플러스 m분의 p지.
네.
그지? 이렇게 y제곱은 사 피엑스의 형태로 나와 있는 거는 기울기가 이제 이걸로 접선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m이 얼마야 지금?
이요. 이요. y
이고요. 그 다음에 p는 얼마냐?
마이너스 y.
요게 지금 사 피잖아, 그지? 그러니까 p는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 넣으면 돼. 너는 이해감?
네.
음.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팔 번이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좁다. 자, 백팔십팔 번에 <clears throat> y제곱은 육 엑스 위의 점 이 에이에서. 야, 이거는 문제가 니네들을 너무 무시한 게 얘를 얘가 지나가지. 그럼 이걸 여기다 어떻게 할 수 있어?
A.
그럼 a 나오지.
네.
응. 그럼 대입해서 알 거 뭐 굳이, 그지? 이렇게 설명했는지 잘 모르겠어. a가 얼마예요?
이 루트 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지.
네.
맞지? 자, 근데 문제에서 a가 아, 영보다 크다고 돼 있구나. 그러면은 이 루트 삼만. 됐지?
네.
어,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포물선의 근 접선의 기울기를, 자, 봐라.
문제에서 요 앞에 뭐뭐 위의 점이라는 말이 나와 있지.
네.
저 포물선 위의 점이라는 거는 제 점의 정체는 접점이라는 얘기야. 이해감? 그러니까 우리가 외웠던 그 엑스 원, 와이 원이 얘네들이 되는 거야. 이해가? 접점이 문제에서 주어졌지. 그러면은 접점이 나와 있는 공식으로 가면 돼. 자, 접점 나와 있는 거 공식이 뭐였지? 접선?
어, y 사 피 이분의
와이 원, 와이는 사 피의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x다. 이해감?
네.
자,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하실까요? 와이 원이 얼마야?
이 루트 삼 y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사 피, p는 얼마야? 사 피가 그냥 육이지, 통틀어서.
네.
무슨 말인지 가? 응. 연우이 가? 응. 그리고 곱하기 이분의 엑스 원은 이지?
육
이거 정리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네. 자, 이 루트 삼 와이는 육 플러스 삼 엑스지.
육 플러스 네.
그러니까 이거 굳이 정리하지 말고 이렇게 더 그냥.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첫 번째?
X Y
기울기 물어봤네. 그치? 기울기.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이거 이 루트 삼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
네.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이 루트 삼분의 육 플러스 이 루트 삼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네. 그럼 요거 유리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얘가 b야. 정리하시고. 아, 뭐 y절편은? y절편 어디에다 영 대입해라?
X
x에다 영 대입해라. 그럼 여기서 영 대입하면 이 루트 삼 와이는 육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y는 이 루트 삼분의 육이 되겠지. 이게 이제 c가 되겠지? 됐지?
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모든 문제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접선 만들어 그 얘기야. 오케이?
네.
백구십이 번이요. 자, 백구십이 번에서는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위의 점 마이너스 삼 콤마 육에서의 접선이 여기까지 끊어봐. 자, 접, 점 나와 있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되는 거야? 엑스 원이 되는 거야, 그지?
네.
y는, 아, 육은 와이 원이 되는 거고.
Y
그래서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라는 함수에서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해서 접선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공식은 얘지. 똑같지?
네.
다른 거 없어. 자, 와이 원 대입할게요. 육 와이는 사 피가 지금 현재 얼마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그대로지? 마이너스 십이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그럼 육 와이, 약분할까 이거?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남지. 이것도 약분되네. y는?
삼 마이너스
그치? 삼 마이너스 x지. 다 나왔지. 연우이가? 응. 자, 그런데 문제에서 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 야, x축과 만나는 점이라는 거는 x절편 아니야?
네.
네.
x절편 얼마입니까? y에 영 대입하면? 삼이네요.
삼
그죠? 그 점을 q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포물선의 초점. 자, 포물선 초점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어, 야, 사 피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지금 현재 p는 마이너스 삼인 거지.
네.
그게 초점 아니야, 그지? 응.
네.
마이너스 삼. 그걸 뭐라고 한대?
F
F? 어. F라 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P, F, Q. P 어디 있어? 아, 마이너스 삼 콤마 육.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삼 콤마 육이면 여기 어딘가 있겠네, 그지?
네.
그럼 이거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죠? 어. 여기 밑변 육이고, 여기 마이너스 삼 콤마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지.
육 육
넓이 나오지.
십
응.
연우 이해함? 음. 그 다음에 백구십육 번. 자, 요거 문제는 설명을 한번 잘 읽어봐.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접점인가요? 아닌가요? 그거 먼저 파악합시다.
아니.
얘는 접점이 아니지. 그거 어떻게 알아?
대입해.
대입해보면 다 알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대입해보면 이게 안 맞으니까 얘는 접점은 아니야. 그러면은 앞에 봐봐. 자, y제곱은 팔 엑스 한번 그려볼게. 일단 함수를. 자, 요게 사 피지 지금 현재.
네.
p값이 얼마입니까?
이요.
p가 이죠. 이고 여기가 중심, 여기가 준선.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네.
어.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여기야. 여기에서 이렇게 접선을 두 개를 그리, 아이고, 두 개를 그릴 수 있어. 맞냐?
네.
음, 이렇게 접선 두 개를 그릴 수 있는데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 엠엑스 플러스 n 이렇게 된대. 야, 여기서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돼 있는데 봐라. 이거 m 두, 몇 개 나와야 되니? 함수가. 함수 두 개 나와야 돼. 그게 정상이야, 그지? 그릴 수 있는 접선이 두 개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기울기 m이라고 놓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접선을 접근할 때 접점으로 접근하냐 아니면 기울기로 접근하냐 이거거든. 둘 중에 하나거든. 근데 접점이 나오지 않는 이상 기울기로 접근하는 게 훨씬 편해요. 자, 그러면은 이거 공식이 뭐였죠 아까? 플러스 n분의 p지?
M분의
P가 뭐야 현재?
이요.
P는 현재 이지. 그럼 y는 엠엑스 플러스 n분의 이지.
네.
그치? 이렇게 나온 함수인데 얘가 여기를 지나가지.
네.
그치? 마이너스 이 콤마 영에서 그었다고 했으니까 이걸 지나갈 거 아니야. 이거 대입하자 이거야. 그럼 영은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n분의 이야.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그럼 m을 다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이 엠 제곱 플러스 이니까 m값 계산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올 거야. 그치?
네.
이해가지? 두 개 나온다 했어. 그럼 다시 넣읍시다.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하나는 m이 일일 때 x 플러스 이 나오지.
네.
그지? 또 하나는
마이너스 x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두 개 나오겠네. 됐니?
네.
자, 근데요, 제가 좀 신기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걸 아니까요 굉장히 편해요. 보세요. 이건 제가 일부러 개념센에 설명이 있어. 이거 일부러 지금 뺐어. 내가 지금 설명하려고. 지금 이게 몇 번이지? 유형 오 번이지.
네.
유형 오 번이랑 육 번이랑 이거 두 개 알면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문제가 있어서 내가 이거 설명을 해줄게, 개념을. 자, <clears throat> 이 상황을 잘 봐야 돼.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포물선이 있고 여기가 초점이야. 피 영이야. 그리고 여기 준선이 있어. 자, 내가 어떤 점에서 저것처럼 접점이 아닌 다른 점에서 이 포물선에다가 지-, 저기 접선 두 개 그릴 수 있지.
네.
이 두 개를 그릴 때 요렇게 하나, 또 하나는 요렇게 하나, 음, 이렇게 하나 두 개를 그렸을 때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접선을 그을 점이 여기에 있을 때, 여기는 준선이지.
네.
준선 위에 있으면 이 두 개가 수직이야.
음,
볼까? 내 말이 맞나? 지금 봐. 마이너스 이 영이 지금 준선 위에 있지.
네.
그거에서 지금 접선 두 개 그린 거지.
네.
답을 보니까 얘는 하나가 기울기가 일이지?
네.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지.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네.
수직 맞는 거야?
네.
오케이? 그런 거야.
오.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가? 니네가 문제 풀다 보면 어떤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 두 개의 접선이 수직이다 라고 나오면, 아, 그 점은 준선 위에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다 이거야. 응. 두 문제 다 그래 지금.
음.
유형 두 개 다. 그래서 요거 적어 놓으세요. 좀 더 말을 붙여서 써줄까? 아,
수직, 수직이면 준선이 있다.
그래, 뭐 그렇게. 응. 이거는, 야 잠깐만 봐봐. 이거는 이게 X축 위에 내가 점을 찍어놨지.
네.
X축 위에 있어야 돼 꼭?
아니요, 마이너스.
아니야. 그냥 아무 데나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돼. 그러니까 준선 위에만 있으면 되는 거야. 어떻게 그리든 다 수직이 나오게 돼 있어. 그거 알고 푸니까 유형 육 번이 너무 쉽게 풀리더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맨 밑에 이백삼 번, 이백삼 번 문제를 보시면 뭐 이건 민수 빼고 니네는 안 풀 거지만 얘는 이거 하니까 또 안 돼요. 나 그래서 이거 RPM 회사 한번 전화해 보려고. 안 돼, 이상해. 정황은 맞는데 물증도 있거든? 근데 뭐가 좀 안 맞아. 자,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아, 이거 문제 안 끝났나? 여기가, 여기가 M이지.
네.
그러니까 M은 지금 일일 때 N은 이고 M이 마이너스 일일 때 N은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그지?
형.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더하라는 얘기니까 위에 거 계산해도 오가 나오고 밑에 거 계산해도 오가 나오겠지.
네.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이백 번이요. 잘 보세요. 문제 대놓고 나와요. 이백 번, 이백 번. 자, A, 영에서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그 A, 영이라는 점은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고?
준선.
준선 위에 있어야 된다. 준선만 구하면 되겠지.
아, 마이너스 일.
그렇지. 알아들어?
네.
응. 요거 알면 좀 쉽게 갈 수 있더라고. 근데, 근데, 봐봐. 근데, 이거 만약에 니네 이거 까먹으면 어떡할래?
까먹으면 대입, 대입해요?
이거, 그것도 설명해 줄게. 원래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자, a, 영에서 포물선에다가 이렇게 접선 두 개 그은 거잖아.
네.
자, 그러면 방법은 똑같이 기울기로 놓고 풀어라 했지. 어떻게? y는 mx 플러스 n분의 p인데 p가 뭐야 지금 현재?
엠엑스 일이요.
어, 문제에서 y제곱은 사 엑스라 했잖아. 그러니까 그냥 p지? 피 일이지?
네.
어, 일이다 이거. 얘가?
네.
얘를 누가 지나간다고?
준.
a, 영이 지나가지 지금.
네.
얘가? a, 영에서 그은 거잖아.
네.
대입하면 이렇게 된다고. 얘가? 그럼 이건 이제 m 쫙 곱해버리면 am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다야.
네.
됐니?
네.
이렇게 되고 문제에서 그 두 개의 접선이 수직이래. 자, 이 말을 잘 들어야 돼 이거. 이게 지금 P가 나온 상황인 거지? 음. 자, 봐봐. 여기서 기울기가 여기서 나오는 답은 두 개 나오겠지. m값.
네.
그지? 여기에 기울기 하나, 여기에 기울기 하나. 그지?
네.
내가 이거 지금 수직이라고 알려줬지.
네.
근데 이거 수직이 모른다고 치, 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이거 두 근의 곱이 어떻게 되니?
A분의
일이요.
그러면 이거 a분의 일이지.
네.
이해가? 근데 그게 수직이라며. 그럼 얘가 얼마 나와야 돼?
네. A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 그지? 이해가?
아, 네.
무슨 말인지 가? 어. 그래서 a가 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인 거야. 오케이. 모르면 이렇게 가야 돼. 모르면.
음.
됐지? 이게 m이라는 방정식에서 나오는 두 개의 답이 이 두 개의 기울기란 말이야.
네.
근데 수직이라는 거에서 알 수 있는 게 두 근의, 그러니까 두 개 기울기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다 알 수 있잖아.
네.
그럼 그게 이제 방정식 형태로 나왔으니까 여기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로 이용해서 푸는 거야. 알고 계셔야 돼요. 영 됐어? 응. 고뇌가 가득하구나. 자, 다시 앞으로요. 타원 가자. 자, 십사 쪽입니다. 한번 끊었다 할까? 전이야? 몇 분이야 지금?
팔 분이요.
십팔 분, 오케이.
끊을까요?
어, 끊었다가 바로 가자.